아, 아, 저 말하지 마. 아, 아니, 전혀.
저 말을 본인이 한 거예요? 누가 했는데?
아, 댓글에 몇 개 있었는데 진 몇 개 눌렀지.
거기에 좋아요를 눌렸어? 아이, 그러면 인정한 거네.
아니, 그냥 댓글에 몇 개 있었다.
음. 어, 근데 그때 좀 기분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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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았어?
너무 좋죠.
어. <laughs>
<laughs> 아, 장원영님은 이제 그냥 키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. 그냥 얼굴 조그맣고 그래가지고.
어. 지수 씨는, 지수는?
어, 아, 교수님은 그냥 그냥 선한 분위기.
그런 거 다 안 해, 진짜. 아, 나는 신이야. 지수의 이 선한 분위기를 가져와. 장원영 씨의 저 키와 어, 이런, 이런 거 가져와.
기럭지와 어, 조그만한 얼굴.
조그마한 얼굴 가져와. 귀여움 담아와. 를 만들어? 그러면 이제 지예은이다?
아니.
아!